자, 점검 내용을 보면요. 아니, 로스터 패치를 또 이것만, 왜 이것만 해줘요? 조건이 뭘까 진짜로. 어, 유명한 애들 해리케인 이런 건 빨리 하면 좋겠지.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무슨 조건으로 해줬냐는 거지. 세루 기라지 이 선수는 어디 갔는데? 아, 릴에서 슈투트가르트 간 세루 기라지 선수구나. 어, 응우엔 깡하이도 해주는데 왜 우리 사우디 선수들은 안 해주냐고. 조, 조건을 모르겠다. 무슨 리그 허락을 받나? 아, 근데 리그 허락을 맡으면은 오나나도 해줘야지, 맨유 가는 거. 아, 이거 해줄 거면은 조, 아, 그냥 다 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아니, 사우디만큼 진짜 급한 게 없는데 사우디 팀 누가 해? 나중에 해도 되는 거? 내가 한단 말이야. 어, 대체 뭔 조건인 거지? 아, 잘 모르겠다. 뭐, 뭐, 그들도 이유가 있겠지. 내일 나오는 시즌 있는데 센츄리 클럽 시즌이라고요? 아, 진짜? 재밌겠다. 그러면 사우디 센츄리 클럽 막 그런 선수도 나오는 거 아니야? 알 다예 데아예아 선수 알힐랄 안 갔나? 어, 알힐랄 있네 마침. 빨리 골키퍼 빨리 모하메드 알 데아예아 선수 빨리 해주세요. 어, 또 누구 있어? 알 자베르 선수도 이제 보니까 있네. 알 자베르 알힐랄이니까. 오, 빨리 오사마 하우사이 선수도 빨리, 어, 빨리 센터백으로 좀 해주세요. 네이마르? 저, 저 새끼 어디로 침투하냐 방금? 어? 저기 있다. 가라 미트로비치! 하! 미트로비치! 마스터! 미트로비치 정신 차렸어. 아, 이제는 나는 진짜 헤딩하는 애를 잘 쓰는 것 같아. 저번 요비치 때부터 이거 되지 않을까? 와우, 무찔렀다. 미트로비치! 동! <laughs> 어, 그냥 공중으로 뜨면 바로 파워헤더 박는 겁니다. 우리 미트로비치가. 밑으로 주면 안 돼요. 위로 줘야 돼요. 이름 바꿔야 돼. 위로비치라고. 이십 분 만에 적을 부셔버린 미트로비치입니다. 야, 감동적이다. 감동적이야. 가자. 나이스. 야, 나 왜 이렇게 잘함? 하이. 어우, 저 너무 잘하는데요 오늘? <laughs> 아우, 만원데스. 만원데스. 맨 밑에 비었다. 허! 어, 맨 밑에 비었는데 일로 오네 공이. 나이스! <laughs> 어, 이게 들어가네?
그러니까 제가 어제 진짜 내시경 끝나고 제가 바로 <laughs> 내, 내시경 끝나고 오 나이스. 음, 공격이 아니 제가 한 나이스. 와 위로 역시 위로비치. 역시 위로비치. 챔피언스 밑인가요? 슈체리 챌린저 일부 그 밑인가? 오! 미트로비치! 야 아깝다. 공조 한 골, 두 골 차잖아 공조. 나이스. 힛? <laughs> 진짜 너 머리로만 골 넣니? 너 발도 잘 쓰잖아. 이게 너무 아이콘 모먼트가 너무 세요. 어 나이스. 미트로비치, 미트로비치 니어다. 오! 어! <laughs> 나오면 어떡해 지금. 미트로비치 나이스. 음, 첼자르는 아이콘으로 나와야지. 어떻게 히어로로 나와. 물론 입장 차이는 다를 수 있으나. 아 미트로비치 또 헤딩. <laughs> 미트로비치 제트디 발, 어, 야이! <laughs> 발 머리로만 골을 넣는 사나이. 나이스. 비었다. 미트로비치 하이! 와 미친. 내가 혹시나 해서 원터치 안 하려고 했다가 아 이 정도면 그래도 공격수라면 넣지 않을까 하고 원터치 슛을 했는데 기어이 넘겨버리네 그냥 위로. 어휴 진짜. 홀, 홀란드 음바페 어떻게 뚫냐. 슛. 아! <laughs> 어 막은 거야? 막은 거라고? 미트로비치가 심판 팼다가 여덟 경기 중계 먹었다고요? 알, 알, 알 힐랄에서? 어 잠깐만. 여기서는 상대 골대를 패지. 우와 우와 우와. 다 따. 다 따. 아야 아, 아, 고! 꽉! <laughs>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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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쿠르투아. <laughs> 야 어떻게 이거를 오른발로 받았냐. 왼발잡이가. 심지어 반대발로 받았네. 어, 야 반대발 칭찬합니다. 와, 이씨. 박수 치는 거 봐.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야신분우가 비었다.
밑으로! 아, 진짜 머리! 머리! 너는 발이 없는 선수라니까? 미트로비치, 내가 대가리 진짜 제대로 찔러줄게. 톡! 야, 진짜 대가리는 아주 진짜 신이 내렸구만. 가자. 허이! 아이, 아이, 굴리트 이겼다. 자, 아, 한 번 더 뛰면 안 돼. 더, 아, 한 번만, 한 번밖에. 어, 나이스. 아, 반칙이구나. 옵사야? 왜 옵사야? 잠깐만, 이게 왜 옵사야? 어, 이게 왜 옵사지? 어? 왜 옵사지 방금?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어, 이게 옵사인 게 말이 안 되는데 방금? 가끔 그런 댓글이 있어. 어, 이 새끼 못하는 척하네? 하는데 못하는 척 할 이유가 없어. <laughs> 뭐, 뭐, 뭐 하려고 못하는 척을 해. 어. 와, 이게 들어가네? 오, 되게 이, 이런 중거리 이상하게 들어간다 아까부터. 트레제게 금카 뭔데? 조빈코다. 조빈코 있다. 이게 유벤투스야? 이 사람도 약간 이상한데요? 싸커러리 건데? 하이하이? 어쩐지 팀이 뒤틀린 유벤이었어. <laughs> 내 팬, 내 팬이면, 어, 내 팬이면 뒤틀려 있거든요. 네베스가 손 넣으면 안 된다고. 나이스. 아, 왜 이렇게 길어? 뒤... <laughs> 야, 어이, 야, 반대사를, 반대사를, 사를 왜 저러? <laughs> 야, 반대사를 왜 페이크해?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